안녕하세요. 티피 이 기와 오 기에 참가했던 김소영입니다. 현재는 서울대학교 영어영문학과 일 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티피코리아는 진로에 대해서 진지하게 탐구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티피에 참가하기 전에 저의 꿈은 막연히 국제기구에서 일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UN에서 오 일 동안 인권, 환경, 안보 등 다양한 주제의 강의를 듣고 발표를 하면서 제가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 좀 구체적으로 생각해볼 필요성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 것도 기억에 남습니다. 특히 교육 이 일차 미국 고등학생들과 함께 디자인 챌린지를 했는데 외국 유학 경험이 없었던 저는 처음으로 외국인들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조금 어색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말하는 미국인 학생들을 보면서 점점 저도 말문이 트이기 시작하였고 그런 태도에서 배울 점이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그램은 티피코리아 마지막 날에 했던 파이널 프레젠테이션입니다. 각 팀은 지속가능 개발 목표 중 하나를 고른 후 고등학생들이 지역사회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야 했는데 기후변화에 대처하는 목표를 고른 저희 팀은 실현 가능성이 있는 방안을 생각해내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며칠 전 배운 것이 떠올라 의식 개선 차원에서 접근하는 것을 제안하여 에어컨을 켤 때마다 모형 도시가 물에 잠기도록 하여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된다는 메시지를 담은 전시품을 구상하였습니다. 이가 좋은 평가를 받은 것도 있지만 실제하는 국제 문제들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해 본 것이 저는 매우 뿌듯하였습니다. 티피 이 기에 참가할 때 저는 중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부모님과 떨어져 일주일 동안 외국에서 지낸다는 것이 겁나기도 하였고 학교에서 다른 교육을 받는다는 것이 조금 생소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색다른 경험을 함으로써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습니다. 또한 적극적으로 한 것도 대입에 도움이 되는 좋은 스펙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따라서 티피에 참여할 때 낯선 환경에서 적극적으로 학습하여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을 추-, 추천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저는 GLEC 영어논술 부문에 참가하였고 이에 UN 회장상 대상을 수상하여 특전으로 티피 오 기에 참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남한 정부 군비 축소에 대한 찬반 에세이를 썼는데 한 시간 동안 빠르게 글을 쓰느라 강하게 반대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티피에 참가하여 안보에 대한 강의를 들은 후 그러한 문제에 대해 더 신중히 고려를 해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처럼 지엘이씨도 티피도 모두 자신을 잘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